세 번 돌면서 소원을 이렇게 비시면 된대. 빨리 돌아 돌아 돌아.
돌으라고.
세 번, 세 번. 왜 안 와?
세 번, 세 번. 아, 저 마, 마지막.
여기에 전기가 제일 좋은 데래.
아, 다 같이 둥글게 둥글게야?
응, 세 번.
혹시 소원이 저기요 순서 소원 혼자 다 이루라고. 소원 같이 소원 같이.
재밌다 이거.
자, 마지막 한 번. 이게 뭐야?
안녕하세요. 나는 트레이너다 이동규 피디입니다. 혹시 소원이 어떻게 되세요?
저 지구정복이요.
지구정복. 소원을 말해봐. 자, 자, 추운 사람들 하나씩 사세요. 아, 추워 죽겠네 진짜.
진짜요?
아, 장갑이 없네.
낙타 너무 귀엽다.
어, 장갑 있어요 저기 앞에. 벙어리 장갑도 있다.
아니, 뭐 이거 얼마입니까? 너무 비싸. 만 오천 원 너무 비쌉니다.
만 오천 원.
<laughs>
육천 원 정도.
아, 경치 좋네. 어, 여기 사진 잘 나오는데? 통콘 한번 찍어도 되겠는데?
가자. 형 여기 봐봐요. 저기가 우리 집인데. 좋습니다. 하나입니다.
아, 저기 축구의 자세. 우! 안녕.
또 수줍은 가지고.
<laughs> 감사합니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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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썸네일 나왔다. 등산 중에 늑대한테 습격당했습니다. 안녕하세요. 트레이너 만나다 피디 이동규, 이동규입니다. 저기요, 인터뷰 한 번만 해주세요.
네.
누구세요?
아, 저 키스하려고 올라가고 있어요.
아, 누구랑요?
아니, 정상에 예쁜 여자 있다 해가지고.
아, 한번 같이 가보시죠.
예. 야. 여긴가요? 오, 여기다.
고생해요. 아, 주말인데 좋네요. 또 일하는 것 같고. 네.
민규야, 여기 현수막 우리 그냥 서 있으면 될 것 같은데.
밖에 안 됐거든요.
추우신 것 같은데.
손 시려.
어, 혹시 루돌프세요?
저보다 더 세게 맞았어요.
그 회원님한테 그거 당해가지고.
뒤로 이거 뒤로 가요.
민수 형 못 나오니까.
뭐야 뭐야.
어, 좋은데 진짜?
야반도주
파이팅! 재밌어요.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제 밤, 밤부터 술 먹고 왔습니다, 저희. 대표님 됐죠? 헐. 곱등이 졌어. 이렇게 걸어가세요. 배 힘 주고 이렇게. 가자. 갈게요. 네.
자, <laughs> 데드리프트 <laughs> 곱등이 자세요. 아니 저 데드리프트 배에 힘주고 천천히 가자 해놓고 뛰어가고 있나 저거 저거.
오이. 배, 배에 힘만 주면 돼요. 그럼 미끄러져도 괜찮아.
안전제일, 안전제일.
안돼.
이번엔 그냥 미끄럼틀 타듯 넘어졌어. 어.
그냥 별로 가파르지 않은 계단 같은데. 어, 아까 전에 누가 연락처 물어보시는 것 같던데 그거 어떻게 된 거?
아, 저 안 줍니다.
아, 여자가 물어봐도
안 줍니다.
안 됩니까? 아. 혹시 뭐, 네.
오늘 밴드 사람들이랑 같이 왔는데 그런 사적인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아, 혹시 뭐 여자친구가 있으신가요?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 오, 유튜버, 유튜버. 얼었어, 얼었어.
그대 마음도 얼지 않았나요?
저는 아. 녹았습니다.
헐. 저 후배님, 혹시 에비뉴 피트니스 이동규 대표님의 후배님이십니까?
네?
같은 학과?
네.
그 이동규란 사람은 어떤 사람이었나요? 학, 학창 시절에?
학교 다닐 때요?
네.
많이 집합을 시키셨어요.
집합이요?
네.
그 집합이라 하면, 아, 이게 진짜 사실인 이야기인가요?
아니요, 아니요.
아, 아니에요. 음, 여자 관계는 좀 어땠나요?
여자 관계 조금 심각하죠?
이... 심각하다고요?
네.
내려오니까 기분이 어떠세요?
어. 아쉽네요.
<laughs> 오늘 재밌으셨나요?
네. 네.
<laughs>
참 좋네요.
라라라 슈퍼보드.
와, 얘 대박이다.
<laughs>
야, 너 대박이다.
아, 너무 추워.
아, 이제 뒷발 어디가 짐이네, 짐이야.
아니?
아!
이거 준비 비용이랑 이거 식사랑 해서 만 원 내신 거 제외하고는 대표님께서 다 지원해 주셔서 이거 닭 한 마리 맛있게 먹고 가요.
유튜브한테 말해.
아, 뭐야? 아니. 너 그날 선약 있을 것 같아.
닭다리, 닭다리 빼고는 다 있죠.
아, 근데 아침에 일어나서 높이 올라갔다 오니까 재밌네요.
원래 등산 좋아하세요?
아니요. 저희 아무도 안 좋아해요. 좋아서 온 건 아니고
아, 그래요?
그냥 좀 회원들이랑 놀고 이런 자리 하려고 한 거죠. 뭐 건배사 한번.
우리 대표님께서 건배사 한번 하신다고.
에이, 대장님 해야지.
제가요?
우진쌤이 제일 어려요? 막내예요? 그러면 우진쌤이 하시죠, 건배사. 원래 영한 거 해야 돼.
그냥 시키고 싶었던 거 아니야? <laughs> 여기서 보니까 갑자기 팍 아저씨들 같다.
다음에도 밤에 같이 도망가자. 야반도주 위하여.
위하여! 동호회 이름이 야반도주예요.
아, 동호회 만들었어요?
<laughs> 등산, 러닝, 실내 인터벌. 아, 잘 드셨습니까?
아, 네, 배불러요.
맛있었어?
잘 먹었습니다.
아, <laughs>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아, 너무 배불러.